오늘은 복소수에 대해 알아보겠습니다. 일단 어, 허수 단위, 복소수에서 허수 단위는 제곱하여 제곱했을 때 마이너스 일이 되는 수를 복소수에서는 i라고 표현을 합니다. 그래서 i는 허수 단위라고 하고, 제곱했을 때 마이너스 일이 되기 위해서는 i 제곱이 마이너스 일이 되고 음, i 제곱이 일이 되고 i 제곱이
I 제곱 마이너스 일.
마이너스 일이 되고 제곱했을 때 마이너스 일이 돼야 되기 때문에 i는 마이너스 아, 루트 마이너스 일이 됩니다. 그리고 복소수는 임, 임의의 실수 a 더하기 bi에 대하여 아, 임의의 실수 a와 b에 대하여 a 더하기 bi로 나타내어지는 수를 말합니다. 그리고 이 a 더하기 bi에서 a 부분을 실수 부분이라 하고 bi 부분을 허수 부분이라고 합니다. 실수가 아닌 복소수 a 더하기 bi에서 b가 영이 아닐 때에 a 더하기 bi를 허수라고 하고 bi, bi는 a가 영이기 때문에 이 수를 순허수라고 합니다. 복소수 a 더하기 bi라는 이 복소수에서 복소수는 실수와 실수와 허수로 나타낼 수 있고, 실수는 bi에서 b가 영일 때 이므로 a가 실수가 되고, 허수는 허수는 a 더하기 비아이에서 bi, 아, b와 b가 영이 아, 아닐 때 나타냅니다. 그리고 또 허수는 실수가, 아, 허수는 순허수와 순허수가 아닌 허수로 나타낼 수 있고, 순허수는 비아이로 a가 영일 때이고, 순허수가 아닌 허수는 a와 b 둘 다 영이 아닐 때를 나타내, 아, a와 b가 둘 다 영이 아닐 때라고 할 수 있습니다. 그래서 만약에 복소수 이 더하기 삼 아이라는 수가 있으면 이가 실수가 되고 실수 부분이 되고 삼 아이가 허수 부분이 됩니다. 그리고 임의의 실수 A, B, C, D에 대하여 A 더하기 비아이는 C 더하기 디아이랑 같다고 할 때 A는, A는 C와 같고 B는 D와 같습니다. 그리고 A와 A 더하기 비아이가 영일 때 A는 영이 되고 비아이도 영이 영과 같습니다. 그리고 마지막으로 켤레 복소수는 A 더하기 비아이라는 복소수에서 비아이가 마이너스 비아이로 바뀌어서 A 마이너스 비아이로 나타낼 수 있는 수를 말합니다. 그래서 단위는 A, 어, A 더하기 비아이 위에 어, 선이 그어져 있으면 켤레 복소수라서 A 마이너스 비아이로 나타낼 수 있습니다. 그래서 만약에 이 더하기 삼 아이라는 수가 있으면 이 마이너스 삼 아이로 나타낼 수 있습니다.